안녕하세요. 라임소다의 혜림입니다. 제 지금 눈 뜨고 있나요? <laughs> 어디 갈 때마다 눈 뜨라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. <laughs> 이것은 인쇼다.
인쇼?
<laughs> 인터넷 쇼핑.
아.
<laughs> 미성년자이기도 하고 제 카드가 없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일단 부모님한테 동의를 받고 해야 되는데 성인이 되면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인터넷 쇼핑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라임소다의 승지입니다. 네. <laughs> 어떤 걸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혜림이와 함께 듀엣으로 이제 유닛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요. 저희 라임소다 그리고 저 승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대답을 들으면 음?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의외인 음식들, 누룽지, <laughs> 네, 구수한 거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뭔가 생긴 거랑 안 맞게 <laughs> 그런 음식을 좀, 네, 즐겨 먹는 것 같아요.
의외인 누룽지, 수제비. <laughs>
<laughs>
효린 선배님과 함께 이렇게 콜라보 해보고 싶어요. 네. 언니는요?
선미 선배님 이런 좀 분위기, 네, 좀 그런 이렇게 뭔가 그런 분위기 있는 느낌으로 같이 퍼포먼스를 해보고 싶습니다.
퍼포먼스.
네.
상큼 톡톡 라임소다입니다. <laughs>